비전문 다큐멘터리 채널 꿈꾸는 레이먼티비의 레이먼입니다. 나테레리 게코라는 도마뱀을 알고 계시나요? 나테레리 게코는 손가락 두 마디 정도의 크기로 국내에 들어와 있는 도마뱀들 중에는 제일 작은 녀석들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작은 파충류라고 알려져 있는 이 녀석들은 실제로 보면 너무 작고 귀여워서 누구나 한 번쯤은 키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것 같은데요. 나테레리 게코는 사막지역에서 무리를 이뤄 생활하는 녀석들이고, 저는 삼십 큐브 사육장에서 두 마리를 함께 키우고 있습니다. 처음 합사를 시작한 날에는 서로를 경계하며 조금은 긴장감이 맴돌았었는데 지금은 오순도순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심바는 제일 좋은 명당을 차지하고 있고, 릴리도 자유롭게 유목을 거닐며 잘 지내는 것 같습니다. 이 녀석들을 보면 파충류도 사람하고 친해질 수 있다는 걸 느끼게 되는데요. 저와 오랜 시간 함께한 심바는 제가 주는 먹이를 받아먹을 정도로 저와 어느 정도는 친분이 형성되어 있지만, 릴리는 받아먹는 일이 없기 때문에 요즘엔 심바를 배불리 먹이고 핀헤드를 넣어주고 있는데, 릴리도 다행히 먹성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한 번에 세네 마리를 먹고 나면 배가 부른지 더는 먹지 않는데요. 먹이를 먹고 나면 일광욕을 하거나 상당히 게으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녀석들은 특히 유목을 아주 좋아합니다. 유브이비 램프를 켜주면 두 녀석 다 유목 위로 올라와 따뜻함을 만끽합니다. 심바는 유목으로는 성에 안 차는지 천장을 타기도 하는데요. 상당히 아찔해 보이는 장면이지만 나름의 요령도 있는 건지 아직은 별다른 일이 없었습니다. 먹이를 안 주는 날엔 땅을 파는 습성을 보이는 걸로 봐선 이 녀석들은 땅속에서 먹이를 찾는 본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마음 같아선 더 넓은 집에서 여러 마리를 함께 키워보고 싶지만 한 사육장에 두 마리 이상을 키우다 보면 개체별로 관리하기가 어려워 당분간은 현 상태를 유지할 예정인데요. 앞으로도 이 녀석들을 돌보며 요령이 더 생기면 언젠가는 여러 마리 합사도 시도해 봐야겠습니다. 무엇보다 이 작은 녀석들이 알을 낳는 장면과 부화하는 장면은 언젠가는 꼭 보고 싶은 장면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